메이저 기물 메이트 두 번째, 메이저 기물인 퀸과 킹으로 체크메이트 하는 방법을 배워요. 킹과 퀸 대 킹. 그림에서 백이 흑킹을 체크메이트 하는 수는 모두 몇 개일까요? 백퀸이 흑킹을 체크메이트 할 수 있는 수는 모두 5가지예요. 이렇게 상대 킹이 구석에 있으면 체크메이트를 쉽게 할 수 있어요. 킹과 퀸으로 상대 킹을 체크메이트 하려고 할 때 먼저 상대 킹을 구석으로 보내야 합니다. 상대 킹이 구석에 있으면 쉽게 체크메이트 할 수 있어요. 상대 킹을 어떻게 하면 구석으로 몰 수 있을까요? 백퀸을 D4로 보내요. 퀸이 상대 킹을 마치 나이트로 공격하는 것처럼 움직이면 상대 킹을 안전하고 정확하게 구석으로 몰 수 있어요. 흑킹이 F7으로 달아나면 백은 퀸을 E5로 보내 흑킹의 공간을 좁혀요. 역시 나이트로 공격하는 것처럼 움직여요. 상대 킹이 마지막 랭크로 가면 퀸으로 가두기 선을 만듭니다. 흑킹이 F8 마지막 랭크로 갔어요. 백은 퀸을 7랭크로 보내 가두선을 만들어요. 흑킹은 8랭크에 갇혀요. 흑킹은 8랭크에서 왔다 갔다 해요. 백은 킹을 움직이기 시작해요. 백은 갇혀있는 흑킹을 퀸과 킹으로 쉽게 체크메이트 할 수 있어요. 퀸 움직임 확인 방법. 퀸으로 상대 킹을 구석으로 잘 몰고 있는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백퀸을 1번 E5로 움직인 것과 2번 C6로 움직인 것 중에 어떤 수가 흑킹을 구석으로 잘 몰고 있는 것일까요? E5로 움직인 수가 더 좋아요. 퀸이 도착한 곳에서 상대 킹을 몰려고 하는 구석까지 사각형을 그려보면 쉽게 알 수 있어요. 1번의 사각형은 16칸, 2번의 사각형은 18칸이에요. 사각형을 비교해서 작을수록 더 상대 킹을 구석으로 잘 몰고 있는 것이에요.